나중에 수투 공부하면 수투나 대수적인 문제들은 문제를 이렇게 가만히 이렇게 읽어보면서 조금 이렇게 살짝 뭐냐면 이렇게 멈춤이 있으면 이렇게 착상이 떠오르는 경우가 있어. 알았어? 근데 기하도 그런 어떤 상황도 있을 수 있지만 더 중요한 거는 뭐냐라고 하면 조건들이 갖추어져야지 문제풀이를 어떻게 진행할지 알 수 있는 게 있다고. 그래서 다시 한번 강조하는데, 자, 주어진 값들이나 아는 것들이 생기면 다 표시해야 돼. 이게 핵심이야, 기하에서. 알겠습니까? 오케이? 응? 그냥 그림만 보고 이렇게 계속 쳐다보고 있어도 안 나온다고. 왜냐하면 조건이 더 들어가야지 뭐가 나온다고? 실제로 그게 어떻게 푸는지 알 수 있다는 거야. 그러면 어떻게 하는지 선생님 거를 보고 싶은 사람은 같이 보고, 아까 지금 방금 한 얘기를 기억하면 돼. 이 세 개의 각이 똑같은데 다 미리 표시해줬지? 응. 이 세 개의 각이 다 똑같은 거야. 그럼 이 각을 세타라고 일단 놓자. 오케이? 예. 이렇게 해놓고 주어진 4하고 있는데 이 그림에 대한 모든 것들의 설명인데 D2를 구하세요 라고 하면, 자, 기하문제의 공통적인 특징이 그런 거지. 밖에 이렇게 손쉽게 구할 수 있는 건 절대 안 주고 막 도형이 얽혀 있으면 중간에 이렇게 항상 어정쩡하게 이렇게 위치시키죠. 이렇게 위치시킵니다. 예. 그럼 여러분이 하셔야 될 일은 뭐냐라고 얘기하면 이걸 구하기 위해서 지금 어떠한 견적도 안 나오기 때문에 하셔야 될 일은 뭐냐? 아는 거를 표시합니다. 이런 얘기야. 아는 거를. 알겠습니까? 그럼 어떻게 아는 걸 표시하는데요? 그러면 여기 표시 못한 게 뭐냐면 코사인 BAC가 8분의 1인데 BAC를 봤더니 이각, 이각, 이각인 거지. 세 각이 다 주어진 거야. 그런데 여기 있는 조건들을 표시를 해야지 눈에 보이는 게 뭐냐면 얘하고 얘가 같으니까 얘는 이등변 삼각형이야. 그러면 이 변의 길이도 아는 거야. 4라고 준 거야. 오케이? 아는 거를 차례대로 표시해 나갑니다. 이런 얘기야. 그리고 또 뭘 알 수 있는데요. 더 이상 여기에 조건이 없어. 근데 코사인 B 28분의 1을 조금 다른 식으로 음미해 보면 이게 똑같은 세타가 되니까 여기에서 뭘 하냐면 보조선 수선긋기를 합니다. 뭐가 만들어지냐면 직각삼각형이 만들어져요. 그럼 요것분의 요것이 8분의 1이 된다는 얘기면, 오케이? 그럼 요게 4가 되니까 요 밑변 요만큼의 길이가 얼마냐면 2분의 1이라는 얘기야.
오케이? 예. 그러면 요 길이도 얼마가 돼? 2분의 1이 되는 거지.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얼마냐면 1이라고. 그러니까 선생님이 쓸데없더라도 구할 수 있는 것들을 구해놓고 시작하셔야 됩니다 라고 누누이 얘기하는 게 그거예요. 알겠어요? 오케이? 그래야지 문제풀이의 조건들이 보인다고. 그래서 여기에 1 놨는데 그래도 안 보이는데 이렇게 얘기하면 이 값이 5였잖아. 그럼 여기서 5에서 1을 빼버리면 이 값이 4가 나오는 거야 지금. 그럼 또 무슨 재밌는 상황이 벌어지냐면 또 이등변이 나온 거야. 오케이? 또 이등변이 나왔는데 그럼 이걸 10분 활용해서 어차피 우리가 구하는 건 파란색 선인데 그 선을 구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? 그럼 이등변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것은 이 길이가 안 나왔네. 그럼 이 길이는 구해야 되는구나. 그럼 BC 길이를 모르니까 BC 길이도 먼저 구할 수 있으면 구해야 돼. 아까 BC 안 구해놨네 선생님이. 그럼 BC는 뭐가 되는 거냐? 코사인 법칙을 쓰면 되겠네. 그럼 4의 제곱 더하기 5의 제곱 마이너스 2 곱하기 4 곱하기 5 코사인 세타. 코사인 세타는 얼마냐면 8분의 1. 계산하면 얘는 36. 그럼 선분 BC는 얼마가 되냐면 6. 이 길이 6. 안 한 거 미리 다 표시하라고 그랬죠. 구할 수 있는 것들이에요. 그럼 어떻게 돼요? 이렇게 얘기하면 얘가 이등변이니까 다른 거 고민 없이 여기에 뭘 내냐면 수선의 발을 떨구면 되죠. 이게 길이가 얼마냐면 3이야. 오케이? 그 다음에 직각이니까 어떻게 되는 거니? 직각삼각형. 이렇게 직각삼각형은 고등학교 때 만드는 문제는 많지는 않거든요, 그지? 응? 그런데 이게 22학년도 6월 모평이다 보니 선생님이 무시를 못하겠는 거야. 알겠습니까? 그래서 중학교 삼각비 직각삼각형 만드는 것도 염두에 둬 이런 얘기예요. 알겠습니까? 오케이. 예. 근데 이렇게 직각으로 이렇게 많이 직각삼각형 계속 만들어가는 건 조금 흔치는 않습니다. 고등학교 수학에서. 16에 3 빼면 얼마 되냐면 루트 씌웠더니 그럼 여기를 7이 남고 그럼 루트 여기에 뭐가 되냐면 7 값을 갖게 되는 거지. 그럼 이거는 아는 거라고 생각 아까 표시했으니까 그럼 D를 구하기 위해서 어떻게 돼요? 얘하고 얘를 생각하면 되겠네. 이렇게. 그렇죠? 이렇게 돌리면 되는 거지 지금 이제. 그렇게 되면 그러니까 이거 구하는 거 아는 거 이렇게 되는 거다. 그러면 사인을 지금 구해야 되는 거니까 그럼 사인의 B를 알아야지. 그럼 코사인 세타가 얼마냐면 8분의 1이니까. 그럼 사인 세타라는 것은 자 64분의 그 다음에 1 빼면 63 이렇게 나오고 루트가 씌워져야 되니까 그럼 8분의 이게 7, 9, 63이죠? 그럼 3루트 7 이렇게 나옵니다. 괜찮으세요? 여기까지? 오케이? 3루트 7. 그럼 코사인 세타의 값은 3루트 7이니까 이렇게 돌리면 코사인 사인 세타가 되는 거지 그냥. 그럼 사인 세타라는 것은 뭐가 되는 거냐면 선분 D2분의 그 다음에 뭐가 되는 루트 7이 되는 것이고 이게 8분의 3루트 7이 나오면 약분, 약분 역수취해서 정리하면 선분 D의 길이는 3분의 8 하고 나옵니다. 알겠습니까? 그래서 아는 거 다 표시하기가 핵심이었다는 얘기예요. 알겠습니까? 오케이.
구할 수 있는 거 아는 거 다 표시한다. 뭘 구해야 될지 모를 때는. 알겠습니까? 그렇게 하시면 돼요.